안녕하세요. 오늘은 5학년 1학기, 아니 6학년 1학기 그래프 단원 T그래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T그래프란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T 모양으로 나타낸 그래프를 T그래프라고 나타냅니다. 그리고 이거에 대한 설명은 작은 눈금 한 칸에 1%를 나타낸다. 이거 있죠, 하나에 1%, 그리고 두 개면 2%, 이게 눈금이 10개가 되면 10%, 20개 되면 20%, 30%, 40% 이렇게 계속 갈 수 있습니다.
안 돼요.
그러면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A형의 사람이 가장 많습니다.
한 번만 갔다 온다 한 번 갔잖아요. 선생님 두 번이잖아. 한 번이 한 번이라고. 한 번만 갔다 온다 할 뻔했잖아.
T그래프에
갔다 오면 안 돼요.
있는 그 퍼센트가 가장 높은 A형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많은 것은 O, O, 그 다음으로는 B, 그 다음으로는 AB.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B형인 사람과 O형인 사람의 수가 비슷하다. 이 말인즉슨 퍼센트가 비슷하니까
선생님 설정해서 갔다 와요.
B형인 사람 퍼센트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사람인 수, O형인 사람인 수 비슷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다음에는 T그래프 나타내는 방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